네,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계속 연이어서 역대하 17장 12절에서 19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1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사밧은 점점 강성해졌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점점 강성해지는 비결들을 배우라, 점점 강성해지는 비결들을 배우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나라가 강해지려면 군대가 강해져야 되죠. 그러나 진짜 강한 나라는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나라가 강한 나라인 것입니다. 요즘 세상은 강해지라 라고 말하죠. 너무나 불확실성의 시대 속에 살다 보니까 좀 강해지라, 마음도 강해지고 육신도 강해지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육신적으로 강해지기 위해서 운동을 많이 하죠. 피트니스 가거나 공원에서 또 길거리에서 운동하는 사람들을 보곤 합니다. 강해지기 위한 것입니다. 또 마음이 약해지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마음의 건강을 챙기는 사람도 있고, 또 나름대로 마음을 다스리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가장 강해지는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강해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17장 앞부분을 보게 되면 여호사밧이 왕이 되어서 나라를 강하게 합니다. 무엇으로 먼저 나라를 강하게 합니까? 군대를 준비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경제를 부흥시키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7절과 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의 통치 제3년에 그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을 보내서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유다 모든 성읍들로 두루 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예배를 활성화시켰다면 여호사밧은 말씀을 활성화시켰어요. 그래서 유다의 모든 성읍들의 이 율법책이 되게 두껍지 않습니까? 두루마리니까요. 아마 수레에 싣고 다녔겠죠. 이 방백들 그리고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말씀들을 가르쳤어요. 그래서 말씀의 부흥이 유다 사람들 안에 풍성하게 채워지니까 그 다음에 사람들이 즐거이 하나님께 헌신하는 거예요. 이 말씀으로 충만해지는 사람이요, 하나님께 즐거이 헌신할 때 그 공동체가 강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의 말씀을 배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의 뿌리가 깊이 내리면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요 일하세요. 나무가 뿌리가 깊이 박히면은 그 다음에는 줄기가 자라고 가지가 나와서 많은 열매를 맺듯이요, 그 다음에 나라가 강성해지는 조직이 이루어지고 군대가 강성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강하게 만드시는 비결 세 가지를 같이 한번 나누기로 원합니다. 첫째는 말씀으로 기초를 세워야 됩니다. 아무리 우리가 건물을요, 외벽을 화려하게 지을지라도 기초가 무너지면 어떻습니까? 보이지 않는 기초가 무너지면 그 건물은 오래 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이 흔들리거나 어려울 때 내가 말씀에 기초를 두고 있는가를 살펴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교회가 말씀으로 세워질 때요, 그 교회는 어떠한 공격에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없는 강함, 말씀이 없는 성장은요, 언젠가는 무너져요. 그 교회 무너집니다. 말씀의 기초가 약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 위에 강하게 세워지는 교회들은요, 어떠한 시련과 어려움과 분열의 갈등이 있더라도요, 다시 말씀을 붙들고 더 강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배우는 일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유튜브에도 설교를 올리고 성도들에게 설교를 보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일에도 조별 모임을 갖습니다. 매일 말씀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진짜 건강해지는 비결은요, 말씀을 듣는 거예요. 10분 투자하는 거 되게 아깝게 여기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렇지 않죠? 우리가 일터에 가더라도 30분 이상 운전해 갑니다. 그 시간은 뭐 합니까? 말씀을 듣고 있는 것이 얼마나 좋아요. 집에 돌아올 때도 20, 30분 걸리지 않습니까? 그때 딴 생각하는 것보다 말씀 듣고 오는 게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내 영혼도 건강해지고 내 마음도 건강해지고 교회의 귀한 일꾼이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여호사밧은 충성스러운 사람들을 세웁니다. 교회가 강해지고 우리의 삶이 튼튼해지기 위해서는 우리 주변에 믿음에 충성스러운 사람들을 세워야 됩니다. 내 주변에 믿음에 신실한 자들이 있어야 돼요. 내 주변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투덜대고 늘 부정적인 말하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요, 같이 무너져요. 근데 여호사밧은요, 군대를 세우더라도 그 군대 장관들을 신실한 자들을 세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4절부터 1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아드나가 나와서 그 아드나 밑에 30만 명의 군대를 주었다라고 말하고 있으며, 여호하난이 나오는데 그 여호하난은 군사 28만 명을 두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마시아가 나오는데 이 아마시아에 대해서 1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는 여호와께 자신을 즐거이 드린 자라라고 설명을 해요. 그냥 이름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의 특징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 아마시아는 어떻습니까? 자기를 여호와께 즐거이 드리는 사람이에요. 즐거이 드리는 사람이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7절에서는 이 엘리아다는 활과 방패, 재능 있는 사람이죠. 활과 방패를 잘 쓰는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어서 20만 명을 이끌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으며, 그 다음에 18절의 말씀 보게 되면 이 왕의 이름이 아니라 다른 동명이인을 말합니다. 이 여호사밧은요, 싸움을 준비한 자들을 거느렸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언제든지 부르면은 싸울 수 있는 부대를 이끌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충성스러운 사람, 즐거이 드리는 사람, 즐거이 자신의 재능과 은사를 따라서 섬기기를 준비된 사람들을요, 주변에 두었어요. 그리고 그런 사람을 통해서 나라를 강성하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주변에 아마시아와 같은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원합니다. 자기 자신을 누구에게요? 나의 인생에, 나의 집안에 세우는 일에 드리는 자가 아니라 여호와께 드리는 자, 하나님께 드리는 자가 충성스러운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혼자 일하게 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만 세우지 않습니다. 열심히 혼자 일하려고 할 때 주변 사람들에게 충성스러운 사람들을 붙여주세요. 우리 새교회가 이렇게 끝까지 믿음으로 예배하며 나갈 수 있는 것은 뭘까요? 아마시아와 같은 사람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즐거이 자신을 드리는 사람, 말하지 않아도 와서 예배하는 사람, 말하지 않아도 기도하는 사람, 헌신하는 사람, 또 충성하는 사람이 교회를 강하게 만드는 줄 믿습니다. 충성스러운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이런 많은 사람들이 즐거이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셋째로는 하나님 중심으로 서로가 섬겼다는 것입니다. 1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이는 다 왕을 모시는 자요 라고 말해요. 그 외에도 여러 견고한 성읍에 군사를 주었지만 이 모든 사람들은요, 다 누구를 섬기는 자요? 왕을 섬기는 자요. 이제는 각자의 재능이 다르고 은사가 다르고 능력이 달라요. 이 모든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공통된 목표가 있었습니다. 누구를 잘 모시는 거예요? 왕을 잘 모시는 거예요. 그래서 왕인 이 여호사밧을 함께 연합하여 잘 모시는 역할에 공통된 목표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게 나라가 강해지는 거죠. 교회가 강해지고요. 우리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이는 거죠. 우리에게 참된 왕은 목사도 아니에요. 어떤 교회 직분자도 아닙니다. 참된 왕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가 사는 목적도 예수 그리스도고요. 우리가 섬기는 분도 예수 그리스도고요. 우리가 즐거이 헌신할 수 있는 이유와 목적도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함께 모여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세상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네가 주인이 되라 라고 말해요. 네가 주인이 되라고 말해요. 그 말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속는지 몰라요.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려고 하잖아요. 그건 못 이루어요. 인생살이 자기 뜻대로 되나요? 자기 마음대로 되나요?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는 자기의 세상을 만들려고 하니까 너무 경쟁이 심하지 않아요? 비교되지 않아요? 비교하다 보니까 좌절하고 무너지고 스스로 신앙에서 떠나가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즐거움이 없어요. 만족이 없어요.
나의 왕 되신, 우리의 왕 되신, 우리 교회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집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모이잖아요. 어떻습니까? 강해졌어요. 하나님께서 강하게 여호사밧을 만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다시 한번 나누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기초를 튼튼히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마시아처럼 즐거이 하나님께 내 자신을 드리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더욱 복된 인물로 또 교회로 삼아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유일한 왕, 나의 유일한 주인, 나의 유일한 님으로 섬기시고 사랑하시고 충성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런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 마음도 강해지고요, 우리 일상의 삶도 튼튼해지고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크게 쓰시는 일꾼으로 삼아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늘 듣던 말씀이 아니라 늘 새로운 말씀으로 듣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강하게 만들고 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 은혜를 따라서 우리의 목표가 분명해지고 즐거이 하나님께 드림을 통하여서 충성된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인이 아니고 내가 왕이 아닙니다. 오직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왕이시고 나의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을 기꺼이 모시고 섬기는 이 즐거운 삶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께 충성하여 주의 나라에 쓰임받는 우리와 우리 집안과 우리 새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